기획하게 된 건 국민들의 법상식하고 우리가 알고 있는 것, 우리가 그런 법상식과 그리고 실제로 적용되는 법이 너무나 괴리가 크다라는 생각을 했었어요. 그래서 이거를 국민들이 생각하는 수준만큼만이라도 올려놓고 법정에서 보게 된다면 이야기가 어떻게 될까라는 생각을 하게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떤 사회 그런 부조리 같은 부분에 있어서 우리 일반인들의 상식선으로 보자면 어떻게 될까가 궁금했었던 것 같고요. 그리고 두 번째 질문이 뭐였죠? 아, 예, 외압이요. 다행히 처음 시작할 때 제작사 대표님하고 둘이서 어느 정도의 외압은 감수하고 시작해야 됩니다. 그리고 영화가 어느 정도 수준이 되지 않으면 우리 영화계 내부에서도 우리 다음에 입지를 하는데 행보를 하는데 쉽지 않습니다라는 거에 대해서 서로 이야기를 나누고 시작을 했어요. 근데 대표님께서 그런 감수 없이 어떻게 시작하겠냐라고 했던 것 같고요. 그리고 제가 준비하는 과정에서 좀 많이 이제 심정적으로 많이 힘들어하니까 대표님께서 어떠한 그런 외압이라든지 이런 거에 대해서도 저한테 다이렉트로 오는 걸 다 막아주신 것 같아요. 근데 뚜렷하게 어떠한 외압이 있었다거나 그런 게 아니라 영화계 내부적으로 투자나 이런 것들이 생각만큼은 쉽지가 않았던 것 같아요. 그런 부분이 어떻게 보면 내압이 아닌 안에서 알아서 기는 분위기가 좀 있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좀 하게 됩니다. 예, 그런 거 말고는 특별하게 기억나는 건 없네요. 예.